안녕하세요. 저는 33살, 남편은 30살이고 둘 다 어리지 않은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공기업에 다니는 직종상 극여초인 곳이라서 20대 후반, 그리고 남편 또래 여성 동료들도 많은데요. 남편은 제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면, 예를 들어서 밑반찬이 없다거나 빨래를 째깍째깍 안 한다거나 하면 내가 아는 여자들 중엔 네가 가장 떨어진다. 우리 동료 중에는 맞벌이 하면서도 집안일 육아 완벽하게 다 하고 직장생활 잘하는 여자들이 있는데 넌 왜 못하냐? 라고 말합니다. 저는 야근이 많은 직종에 일을 하고 있어서 연봉은 남편하고 비슷하지만 퇴근이 기본 9시, 10시예요. 그래도 남편은 밥을 안 먹고 저를 항상 기다립니다. 본인은 저녁에 아내가 차려주는 따뜻한 식탁을 받는 게 꿈이었대요. 제가 퇴근하고 자정 넘어서까지 부엌에서 밑반찬이고 국이고 끓여놓고 저녁을 뭐라도 차려줘야 밥 먹습니다. 제가 와서 차리고 끓여줘야 먹어요. 그러니까 저에게 원망이 장난이 아니에요. 고되게 일하고 돌아오면 잔소리부터 들어야 되죠. 네가 야근하고 늦게 오는 바람에 내가 지금 굶고 있다 이거죠. 제가 놀고 오는 게 아니고 일 때문에 그런다. 양해 좀 해달라 말을 하면 제가 무능하고 일할 줄 몰라서 야근을 한다고 합니다. 대체 왜 야근을 하는지 본인은 이해를 못하겠다고 하면서요. 한밤중에 빨래 돌리면 다른 집에 민폐라 주말에 몰아서 빨래를 하는데 주말 아침마다 물세 아깝다고 인상부터 씁니다. 여자가 게으르니까 되는 게 없대요. 남편의 어머니인 시어머니께서는 집안일 100% 혼자 다 하시면서도 평생을 직장 생활을 하신 슈퍼맘이신데 여자가 부지런하면 저렇게 할 수 있는데 제가 게을러서 못한다고 합니다. 시어머니 본받을만 해요. 저는 지금 결혼한 지 1년째 임신을 안 한 상태인데 이 상태로는 임신하면 육아도 제 차지가 될 게 뻔합니다. 그래서 계속 피임하고 있는데 남편이 며칠 전 저녁 먹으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피임할 거면 이혼을 하자고요. 임신을 하든 이혼을 하든 결정을 하라고 하더군요. 애도 안 낳을 거면서 남의 집에 대 끊지 말고 사라지라고 합니다. 대화로 해결하려고 해도 여자는 맞벌이 필수 집안일도 전담해야 한다. 이 생각이 머리에 꽉 박혀 있어서 애초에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고 결혼 전엔 맞벌이는 필수지만 집안일은 반반 하자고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결혼 전에 왜 그렇게 말했냐고 하면 딱 잡아뗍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친정 엄마한테 가서 말씀을 드렸는데 너는 그럼 결혼을 왜 했냐? 1년 만에 이혼할 거면 왜 결혼했냐고.
엄마한테도 욕만 듣고 왔습니다. 제가 한 결혼이니 제가 책임지라고 하네요. 친정 와서 죽는 소리를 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혼자서 짊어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혼은 안 된다네요. 바람 피운 것도 아니고 남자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한다며 제가 별나다고 하십니다. 울면서 친정집을 나서는 제 뒤에다 대고 집안 청소 깔끔하게 잘 좀 해. 여자가 집안일을 제대로 못하면 무시당하고 산다더라. 라고 나름 충고랍시고 한마디 하시는데 듣는 순간 아, 친정도 내가 있을 곳이 아니구나 하고 절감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1년밖에 안 살았지만 너무 답답하고 짜증이 나는데 게다가 남편의 이혼하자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데 계속 사랑할 이유가 있을까요? 저도 남편에 대한 불만으로 폭발 직전이지만 남편 입장에서도 게을러 빠져서 해야 할 일도 또 제대로 안 하는 개념 없는 마누라인 제가 불만스러워 견딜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하루는 하도 심하게 말을 하길래 좋게 말해도 될 거 왜 그렇게 말하냐고 하니 본인이 저에게 불만사항이 하도 많아서 도저히 좋게 말이 안 나온대요. 정말 이혼하고 친정하고 또 연을 끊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여자들은 다 이렇게 사는데 제가 유난인 건지 알고 싶습니다. 오늘 밤에 남편하고 얘기를 좀 했습니다. 8시쯤 들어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또 기다리고 있더군요. 밥 다 차려주고 먹고 난 다음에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최근 기분과 사정에 대해 얘기를 하는데 중간에 끊고 막말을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차분하더라고요. 다 듣더니 제가 솔직하게 심정을 말하니까 본인도 까놓고 말하겠다고 합니다. 일단 본인은 직업도 좋은 편이고 인물도 좋아요. 키도 크고 잘생겼어요. 어떤 여자든 자기가 골라서 만날 수 있다고 했죠. 그런데 너를 택한 이유는 네가 어른들에게 공손하고 차분한 성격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조도 잘하고 솔직히 말해서 결혼 후에 내 말도 잘 수용해 줄 줄 알았다. 그런데 내 생각과는 너무 다르니까 점점 더 정이 떨어지고 솔직히 지금 그냥 이대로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여자라고 느껴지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본인이 손발이 없어서 집안일을 안 하려고 안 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군요. 결혼 전에 어머니를 늘 도와서 집안일에 대해서 잘 안 돼요. 그런데 어머니를 도왔던 이유는 어머니가 집안일을 해놓으면 회사에서 늘 철저하고 치열하게 일하시고 가족에게도 잘 해오셨기 때문에 자신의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도운 거였대요.
한마디로 제가 최선을 다해 사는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아니라서 괘씸해서 안 했다는 겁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사는 게 도대체 어떤 거냐고 물어보니까 회사에서 최대한 요령껏 일해서 야근을 하지 않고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한다. 그리고 저녁에는 칼퇴근을 해서 집을 치우고 빨래를 하고 청소기를 돌리고 저녁 식사를 준비해서 남편 밥을 만든다. 새벽엔 5시 반쯤 일어나서 아침을 준비하고 깔끔하게 화장도 하고 틈틈이 화장실 청소도 하라고 하더군요. 제가 저렇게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살면 쓰레기 정도는 본인이 해줬을 거래요. 아, 정말 대박이다, 이 남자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결혼하고 1년 동안 몸무게가 좀 찐 것 같다며 저녁에 퇴근해서 운동할 시간 없으면 새벽에 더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던지 아니면 점심을 10분 만에 먹고 나머지 40분 동안 회사 주변에 빠르게 걸으면서 운동을 해야지 왜 몸을 방치하냐고 합니다. 저 결혼하고 3kg 쪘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못 보겠대요. 제가 밥을 늦게 먹어서 10분 안에 못 먹는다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저에게 정이 떨어진다면서 화를 냅니다. 왜 자신에게 최선을 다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방만하게 사냐면서. 그래서 저는 그건 당신 기준이고 나는 야근이 많은 직업인 만큼 집에 돌아오면 내 밥 챙겨 먹고 바로 쉬고 눕고 싶다. 네가 네 밥 좀 스스로 챙겨 먹었으면 하고 최선을 다하라 소리하면서 네 밥은 왜 안 챙겨 먹냐, 심지어 음식도 미리 만들어 놓지 않느냐 말을 했고 그날 이후로는 그냥 매일 싸우는 게 반복이었어요. 방만하고 노력 없고 게으르고 요령만 피운다는 소리만 20번 정도 들은 것 같네요. 남편은 집안일은 여자가 해야 한다. 여자가 부지런하면 집안일과 회사 일을 병행하면서 외모도 잘 가꿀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지 않을 거고요. 그게 맞는다고 생각하고 커왔으니까 이제 와서 제가 어떻게 그걸 바꾸겠습니까? 남편도 본인도 기운이 딸려서 힘들고 짜증이 났는지 제 꼴도 보기 싫으니까 시댁에서 잔다고 나가버렸네요. 저희 집은 시댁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살고 있는데 지금 시간에 가면 시부모님이 분명 걱정하실 텐데도 저렇게 시댁에 가버립니다. 싸운 거 알게 되시면 뭐 또 좋은 소리 안 나오겠죠. 그냥 여러 가지 상념이 들고 애초에 남편과의 만남 자체가 잘못되어서 이 지경에 이르렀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얌전하고 차분한 성격이고 우덜은 곤경에서 결혼했던 남자와 더 이상 할 말도 없고요. 솔직히 직장 여자 동료들이랑 수시로 시시덕거리는 카톡하고 숨기기는커녕 저에게 보여주면서 자신이 이렇게 인기가 있다고 몇 번이나 어필하는지 이제는 저도 버티기가 힘이 듭니다.
저랑 이혼하고 본인 맘에 쏙 드는 여자 다시 골라 새장가 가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이제 남자한테 질려서 다시 결혼은커녕 연애 생각도 안 될 것 같네요. 물론 생각할 여력도 없고요. 다음 주에 바로 휴가 내서 이혼 절차 필요한 서류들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 결정이 옳은 것이었으면 좋겠네요. 후기글 올릴게요. 글 올리고 난 뒤 많은 일들이 있어서 아예 정리 자체가 안 되어서 올릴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오늘 휴가를 내고 혼자 방 안에 앉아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니 대충 정리가 되네요. 제 마음도 정리할 겸 이렇게 글을 남겨봅니다. 남편과 심하게 언쟁하고 그 다음 주 주말쯤 제 남편에게 이혼 얘기를 꺼냈어요. 사실 남편은 말을 진짜 잘합니다. 제가 듣다가 아, 내가 잘못한 걸까 싶을 정도로 잘해요. 그런 남편과의 대화에서 저는 늘 자괴감과 고통만 받았기 때문에 저는 길게 얘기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최대한 간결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남편이 절대 그렇게 두질 않았어요. 남편은 이야기의 외면적 뜻, 내면적 함축된 의미까지 다 파악해서 따지고 듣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남편에게 우린 서로 맞추기 힘들 것 같다. 무엇보다 당신이 요구하는 것들 내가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혼했으면 한다 라고 말을 했더니 남편이 순간 얼굴이 시뻘개지더니 그러다가 쥐어짜는 목소리로 그러니까 본인 잘못을 인정한다는 거죠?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인정한다 합리성의 여부를 떠나 네가 나에게 요구하는 것들을 내가 못 채워주고 있고 앞으로도 못 채울 게 사실이니까 이제 그만하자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난 네가 그 말하길 바랬다 하더군요. 이혼하길 바랐냐고 하니까 제가 제 잘못을 인정하고 본인에게 잘못한다는 걸 인정하길 바랬다고 합니다. 남편 말에 의하면 제가 야근 때문에 저녁밥을 못 해주면 저녁 못 해줘서 미안해 라고 말을 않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당연 일하다 바로 왔으니까 직접 네가 차려 먹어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본인의 생각에는 그거 미안해해야 하는 건데 제가 미안해하지를 않았대요. 그래서 그냥 놔두자 그런 식이었습니다. 집안일 며느리 노릇 남편 뒷바라지하는 건 아내가 몫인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도 않으면서 돈 버니까 그래도 된다는 식의 자기 합리화하는 게 싫었다고 합니다. 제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다시 말했어요. 그 모든 게 여자의 일이라는 건 내가 집안일을 전업으로 할 때 이야기야. 같이 일해서 돈 버니까 내가 밥 해주지 못하는 건 나는 미안해할 거 없어.
라고 하니까 바로 그런 태도가 잘못되었대요. 없는 집에 시집와서 남자 외벌이로 살기에는 힘든 사정 알면서 우리 둘을 위해 맞벌이를 하는 것인데 마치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우리 둘 모두를 위해 일하는 게 남편이 무능 때문에 일하는 것처럼 되어버렸고 그걸 핑계로 제가 아내의 소임을 다하지 않는다는 심보가 고약하다는 거죠. 저는 그제야 남편이 왜 그렇게 매번 저에게 화를 내고 게으르고 방만하다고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집에 돈이 없어서 맞벌이를 해야 하는 건 결혼 전에 이미 합의된 사항이니 그걸 가지고 가사를 나눠서 하자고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근이 없는 사무직 일로 직종을 바꾸고 집안일을 하겠다고 했을 땐 왜 반대했냐고 물으니까 파트타임으로 100을 벌든 200을 벌든 원래 벌던 돈과 비슷하거나 더 벌 자신이 있으면 몰라도 왜 굳이 바꾸려고 하냐는 겁니다. 회사에서 제가 무능해서 야근하는 걸 가지고, 즉 회사에서 일을 못한다고 핑계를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는 애초에 이 남자의 머릿속에서 남자는 바깥, 여자는 집안일의 공식을 쫓아낼 수 없었던 것을 확신할 수가 있었습니다. 야근 철야에 고객사 담당자로부터 부당한 일 많이 당해도 동종업계에서 그나마 연봉을 많이 준다는 지금 회사에서 떠나지 않았던 게 모두 우리 부부의 경제적인 사정은 조금이나마 낫게 하려는 것이었는데 남편은 그건 여자가 걱정할 부분이 아니라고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노력하고 아등바등하는 건 남자가 할 일이고 여자는 어떻게 하면 회사에서의 일을 집안일에 피해가 가지 않게 조절할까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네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집 사정에 제가 돈을 덜 받는 것도 안 되고요. 버는 돈은 지금 벌이를 하한선으로 지금 벌이를 유지하면서 최대한 회사 일을 하지 말라는 게 남편의 요구였네요. 남자와 여자는 애초에 동등할 수가 없고 뭐가 있지는 않지만 아예 포지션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의를 제기하는 건 문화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잘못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결혼 전에 분명 남편이 집안일을 해주겠다는 이야기를 한 걸 기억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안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회사 일을 줄이는 모습을 보여줄 때, 즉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해준다는 말이었다네요. 여기까지 듣고 나자 너무 지쳐서 더 이상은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절 지도하는 코치나 선생님, 부모님, 상사 등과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려움 극복해 나가는 배우자와 살고 싶었던 것인데 그게 안 되니까 남편의 입장은 현대의 관념과 너무나도 다르지만 본인은 그게 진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바꿀 수 없을 거고 결국 저는 이혼을 하자고 확실하게 다시 말했고 시부모님께는 당신이 말씀드리고 친정에는 제가 말씀드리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어떻게 이혼 소리를 꺼낼 수 있냐고 다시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본인이 이혼 소리 꺼낸 건 어떻게든 잘해보려는 마음이 있어서 강한 자극을 주려고 한 것이고 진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 거라 하네요. 저는 진심으로 이혼하려고 하는 거니 잘못했다고 합니다. 줄줄 쓰다 보니 하소연이 너무 길었네요. 그냥 제가 남자를 잘못 만나 너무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 살아보려고 했던 것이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결혼 전에 나이가 찼다고 괜찮은 사람처럼 보인다고 바로 저처럼 결혼을 하지 마시고 남편의 가치관과 인생과 성격 등을 정확히 알아보시고 결혼하세요. 제가 그런 부분이 부족해서 오늘 이런 꼴을 보게 됐습니다. 다음 두 번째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몇 달 전 남편이 계속 이혼하자고 해서 고민한다는 글을 올렸던 사람입니다. 근데 아직 이혼은 안 했고요. 결론부터 말하면 별거 상태입니다. 사이다를 바라셨던 분들께 죄송하네요. 일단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간략하게 하자면 이혼 얘기가 나오고부터는 저는 회사 일에 더욱 집중하고 집안일은 거의 안 했습니다. 남편은 뭐 화나서 뒤로 넘어갔죠. 일단 집에 딱 들었을 때부터 엄청 열받았고요. 집안 꼴이 어수선하고 저녁도 안 만들어져 있다고 화냈어요. 저는 그냥 퇴근하면서 제가 먹을 것만 포장해오거나 먹고 들어오는데 그렇게 한 달 가까이 하고 포장한 포장지도 재활용통도 다 씻어서 쌓아놓고 버리질 않았거든요. 참다 못해 남편은 그 통들을 마구 걷어차고 재활용 쓰레기들이 날아다니고 이게 집이냐고 여기서 쥐 나오게 생겼다고 소리를 지르고 거의 발작을 하는데 제가 저는 집에서 음식을 해먹은 적도 없으니 당신이 먹은 건 당신이 치우고 설거지를 하라고 하고는 절대 안 했습니다. 지금 점점 거지꼴이 되어가고 앞서 남은 음식물 쓰레기도 치우지 않아서 곰팡이가 생겼더군요. 물론 안 치우고 바로 놔뒀습니다. 이 지경이 되고 나니까 전에 제가 이혼하려 하면 남편이 굉장히 화내면서 바로 헤어질 줄 알았는데 네가 나 버리고 가면 뭐 잘 될 줄 아냐? 그나마 나니까 너 받아주고 참아주고 사는 건데 너는 언제까지 젊고 예쁠 줄 아냐? 살도 찌고 인물도 타고난 것도 아니면서 남편은 저희 친척 사람들이 다들 평균 이하로 생겼다고 했어요. 인물도 다들 못생겨서 애초에 글러먹었다는 식으로 지속적으로 외모에 대한 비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혼 절차를 밟는 것에 대해서는 기막히다고 했어요. 말이라도 예쁘게 하면 생각이라도 다시 해보겠는데 곧 죽어도 자기 아쉬운 소리는 안 해요. 잘못했단 말도 물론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혼하겠다고 하니까 시부모님께서 저를 잡으시더라고요. 특히나 시어머니께서 당신께서 아들 성격이 별나다는 걸 아신다고 힘들게 살고 있었는데 아들을 장가보내고 싶은 욕심에 결혼한다는 걸 그냥 두었다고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들도 안 한 사과를 시어머님께서 하시니 참 솔직히 아들 잘못 키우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평생 회사 일에 집안일에 육아까지 도맡아서 했고 환갑에 며느리에게 사과까지 하는 시어머니 보고 참아서 외면하지 못하겠더군요. 제가 참 만만한 인간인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이러니까 그동안 당하고 살았구나 싶습니다. 저 스스로도요. 하지만 남편 얼굴은 진짜 보기가 싫었습니다. 제가 돈은 좀 더 보태서 마련한 집이라 제가 나가기 싫었고요. 어느 날 남편이 집꼴이 너무 더러워서 병 걸릴 것 같아서 집에 오기 싫다길래 잘 됐다 싶어서 그럼 나가서 살라고 했어요. 남편은 시댁에 갔고요. 시부모님이 전화 오셔서 둘이 좀 떨어져서 생각해보라고 남편을 시댁에서 데리고 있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그렇게 별거한 지 지금 2개월이 넘게 흘렀습니다. 설날 때 시댁에 갔더니 남편은 없었어요. 시댁에선 그냥 회사 일 때문에 나갔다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회사는 평일에도 출장 한 번을 안 갔는데 설때 어딜 보낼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친구를 만나러 가서 아직 안 들어오는 건지 여자 하나 만나고 오는 건지 뭐가 되었든 저는 좋습니다. 가출도 남편이 먼저 한 거고 여자가 생기면 그건 그것대로 좋다고 생각해요. 저를 놓아주겠죠. 집은 이미 내놓은 상태고요. 이 집 팔리면 바로 각자 집에 냈던 돈 나눠가지고 합의 이혼할 생각입니다. 남편이 뭐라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본인도 여자 생기면 마음 바뀔 거라고 보고요. 여자 엄청 좋아해서 분명 금방 생길 거예요. 안 되면 올해 안에 소송 가야죠. 뭐 남편이 없으니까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고 매 끼니 챙길 걱정 안 해도 되니까 회사 일도 잘 되고 너무 좋습니다. 이런 결혼 애초에 왜 했나 싶을 정도네요. 나이가 차서 쫓겨 결혼한 게 이렇게 제 인생에 걸림돌이 될 줄은 그나마 애가 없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